우리가 지역적으로 봤을 때 입지는 양재동이 앞서지만 아파트의 미래 가치를 봤을 때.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 좀 가지고 계세요?
예, 저기 단원구 고잔동 중앙주공 9단지하고요.
네.
그다음 서울 양재동 중앙 클래식 하우스 6차예요. 이제 장기적으로
양재동 중앙클래식. 네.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어느 게 매수하면 더 장기적으로 비전이 있는지 궁금해서 연락했습니다.
네. 말씀 주신 양재동의 이 중앙클래식은 그 나홀로 아파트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나홀로 아파트 하나와 또 하나는 안산을 보신 거죠. 고잔동의 중앙주공 9단지 아파트.
예, 예, 예.
이거를 좀 장기적으로 거주는 생각 안 하시고 그냥 투자만 보시는 거예요?
예, 투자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를 접근하면 조금 더 좋을지 혹시나 더 좋은 투자처가 있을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투자를 본 지역이 경기도 안산과 서울 서초구 양재동이네요.
예. 예, 예, 예.
두 군데 지금 양재동 같은 게 중앙 클래식 하우스 6차 아파트 이거 맞나요?
네네, 맞습니다.
16세대 아파트네요. 17년도에 완성이 되었고 총 6층 건물이고 아마 6층 건물이다 보니까 아파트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주변 지역이 대부분 다 다세대 주택이잖아요.
<laughs> 네네.
그래서 뭐 이게 아파트의 힘이라기보다는 다세대 주택 힘을 받고 좀 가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세가 다세대보다는 좀 일반 아파트보다는 가격이 낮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다세대하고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는 것 같아요.
네네.
이거랑 두 번째 보신 게 고잔동의 중앙주공 9단지 아파트를 보셨잖아요.
예. 네네.
결국은 투자 목적으로 둘 중에 어떤 걸 매수하느냐의 목적이시잖아요.
네네.
두 아파트는, 두 개는 결국은 두 아파트를 우리가 투자용으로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두 아파트는 다른 거예요.
네.
우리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동산은 입지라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아,
맞죠?
예, 예.
입지가 우리가 안산과 서울이잖아요.
예, 예.
서울인데 지금은 이 두 아파트를 비교하면서 안산과 서울에 대한 입지를 분석하기보다는 두 주택에 대한 분석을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주택을 비교하면 우리 안산에 있는 것은 결국은 주공아파트, 80년대, 86년도에 지은 주공아파트예요.
네네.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양재동에 있는 것은 한 동짜리 한 동짜리 우리 나홀로 아파트예요.
네네.
근데 아파트라기보다는 다세대 주택의 효과가 조금 더 많은 주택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역적으로 봤을 때 입지는 양재동이 앞서지만 아파트의 미래 가치를 봤을 때 양재동에 있는 거는 나홀로 아파트고 양재동 지역의 그 아파트가 자체적인 개발이 가능할까요?
예. 네.
자체적인 개발이?
개발은 안 보고 저는 이제 그 역세권이고, 예, 역세권이고 GTX C 노선이요.
갭 투자로만 봐셔야 되겠죠. 말 그대로 예. 그래서 갭 투자로 보시는 거예요. 근데 안산에 있는 아파트는 86년도 그러니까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예요.
예, 예.
또 그리고 우리 신안산선이 들어오면서 주변 지역의 가격, 새 아파트의 가격대가 20평대가 8억 정도 할 정도로 가격대가 많이 올랐어요.
네네네.
지금은. 예전에는 가격대가 낮다 보니까 재건축을 했을 때 수익성이 낮아요.
예. 네.
주변 시세가 낮다 보니까. 근데 이제는 수익성이 좀 높아져서 이런 중앙 구단지 같은 경우 중층 아파트잖아요. 15층.
네.
중층 아파트에 대한 사업성도 지금 올라갔어요.
아,
예전에는 저층 아파트에 대한 사업성만 좋았는데 중층 아파트도 분양가가 높아지다 보니까 이런 사업성들이 올라간 거예요.
네네.
그럼 이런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질문 자체가 뭐였냐면 나는 장기적으로 그냥 묻어두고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갭 투자 입장에서 갭 투자는 단기적인 투자가 되실 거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 집에 개발이 들어가는 게 장기적인 투자가 될 거예요.
예. 네.
그러면 본인한테는 장기적인 투자를 원하신, 뭐 목소리 자체가 그렇게 나이가 많은 편이 아니시잖아요.
아, 예.
그러면 오랫동안 보유를 할 거고 장기적으로 됐을 때 좀 더 시세 차익이 많을 거고 내가 또 나중에 뭐 투자지만 지금 당장은 투자지만 나중에 거주까지도 고민한다라고 하면 안산에 있는 아파트를 지금 선택하시는 게 시청자님은 맞는 선택이에요.
예, 예. 예. 아, 그럼 만약에 5년 이내에 투자를 생각하면 어느 게 더 나을까요?
5년 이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양재동 입지를 본 갭 투자로 들어가시는 게 맞아요.
아,
그 이유는 안산에 있는 아파트를 투자를 할 때는 우리 매매가 대비 전세가, 그러니까 갭 투자해야 되는 금액이 한 1억대가 조금 넘죠.
아, 네네네. 예. 네, 맞습니다. 1억 5천 됩니다.
1억대가 뭐 한 1억대 좀 넘을 거예요. 한 1억 5천, 2억 뭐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양재동에 있는 이 나홀로 아파트 투자하면 갭 투자가 한 5천만 원 선이면 될 거예요.
네네네. 예, 맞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전세가가 높다는 얘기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면 갭 투자를 할 때는 뭐가 좋아야 돼요? 전세가가 올라가야 갭 투자의 효과를 발휘할 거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그러면 갭 투자의 효과는 양재동으로 가시는 게 맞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개발은 안산으로 가시는 게 맞고요. 그래서 지금 장기적인 투자가 목적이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다고 하면 안산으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